신차 리스렌트 구매 시 합리적인 견적으로 구매를 원하신다면 김대한 매니저를 찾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오토리스너 김대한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벤츠 9월 분기마감 할인 프로모션 전국 딜러사 전부 비교하여 모델별로 최대 할인만 준비했습니다. 먼저 벤츠 9월 중요 포인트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벤츠 전 딜러사 추가 프로모션. 모든 딜러사들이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습니다. 할인 후에 추가 혜택이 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두 번째는 25년식 재고를 구매해라. 26년식은 할인이 없으니 할인 많은 25년식을 잡는 게 좋겠죠. 25년식 할인이 매우 좋다 보니 모 딜러사에서는 벌써 25년식 재고를 다 털어낸 딜러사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벤츠 재구매 추가 할인 제도 변경. 현재 벤츠를 보유 중이거나 3개월 이내 벤츠를 소유했거나 둘 중 하나만 해당되시면 추가 1% 할인 적용됩니다. 단, 증빙 자료는 꼭 첨부해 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니즈에 맞는 맞춤 견적 설계. 리스에는 많은 견적 설계가 있습니다. 인수형, 반납형, 제로플랜 등등 다양한 견적 산출로 구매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비교 견적도 가능하시니 받으신 견적 보내주시면 검토 후 더 저렴하게 산출해서 출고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잠시 제 소개를 드리자면 리스 렌트 전문 금융 컨설턴트입니다. 네이버에 김대한 매니저를 검색하시거나 대출 모집인 등록도 되어 있으니 안심하고 문의 주셔도 됩니다. 그럼 벤츠 9월 프로모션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할인 외 플러스 금액은 선납금으로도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현금으로 받고 싶으시면 편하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E클래스입니다. 할인이 전달보다 1%씩 상승하여 구매 타이밍 차량입니다. E200, E20D는 재고가 아주 극소량만 남아있어서 서둘러서 문의 주셔야 되고요. 그 외 모델들도 재고는 많지는 않습니다. 위에 말씀드렸다시피 할인 후의 금액은 편하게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요. 할인으로 못 넣기 때문에 캐시백으로 빼드립니다. 다음으로는 CLE입니다. 이 차량은 재고 선점하는 게 관건입니다. 특히 AMG CLE 53 카브리올레는 재고가 없어서 못 팔고 있습니다. 그래도 문의 주신다면 전국 딜러사를 수배하여 찾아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S클래스입니다. S클래스 전차종 할인 상승했습니다. 구매 예정이셨던 분들 이번 9월에 무조건 구매하셔야 됩니다. 25년식만 할인이 적용되고 26년식은 할인이 없습니다. 인기 컬러들은 벌써 빠지고 있으니 서둘러서 문의주세요. 즉시 출고 재고도 알려드립니다. 재고표는 현 시점 기준이고 문의 주실 때는 빠져있을 수도 있습니다. 26년식 S450 숏바디 출시 예정입니다. 사전 계약도 받고 있으니 관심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다음으로는 GLC입니다. GLC 재고가 많이 빠졌습니다. 할인은 전달과 동일하게 진행되고요. 재고가 많지 않으니 빠르게 움직여야 됩니다. AMG GLC 조건도 매우 좋습니다. 이번 기회에 노려보세요. 다음으로는 GLE 모델입니다. 집 나갔던 할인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잠깐 할인이 낮아서 구매 망설이셨던 분들 이번 기회에 꼭 잡으세요. 최대 1,700만원까지 나오니 구매 조건 매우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AMG 라인입니다. 전반적으로 드림카 라인업들은 할인이 낮은데 원하시는 색상을 선택하시려면 빨리 구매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지박에는 별도로 문의 주시면 전국 딜러사 수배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벤츠 GLS입니다. 전달 대비 1%씩 상승하여 역대급 할인으로 진행 중입니다. 금융 견적도 최저가로 맞춰드리니 이번 달 GLS 한번 노려보시죠. 위 리스트에 원하시는 차량이 없다면 개별로 문의주세요. 전국 최대 할인으로 출고해드립니다. 이번 9월 벤츠는 25년식 재고를 모두 털어내려고 엄청난 프로모션으로 진행 중입니다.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문의는 더보기란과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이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1대1 상담해드리고요. 매월 업데이트되는 수입차 할인 프로모션을 알고 싶으시다면 대한리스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김대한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